안녕하세요. 임상심리 전문가 이선유라고 합니다. 현대인에게 심리학이 전하는 메시지 제9편. 이번 영상에서는 일상 속에서 진상들에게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사례입니다.
매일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도 끝이 보이지 않아요. 고객의 말도 안 되는 요구를 듣고 끝도 없이 응대하다 보니 지칠 대로 지쳤어요. 차라리 무거운 짐을 나르면서 육체 노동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요즘은 꿈에서도 고객 응대를 하고 고객이랑 싸우는 꿈을 꾸기도 해요. 진짜 이 일 그만하고 싶은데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아서 답답할 뿐이에요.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진상들을 마주칩니다. 특히 고객을 응대하는 자영업이나 서비스직에서는 진상 손님으로 인한 감정노동의 문제가 두드러지고, 비단 자영업과 서비스업뿐만 아니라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일하는 직업들, 예를 들면 경찰, 소방, 민원응대인 등 다양한 직업군에서 진상과의 만남을 피할 수 없죠. 사무직이라 할지라도 방심할 순 없습니다. 거래처의 담당자가 진상일 수 있고 상사가 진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살아가면서 진상을 만나지 않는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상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필요한데요. 진상을 전적으로 피할 수는 없지만 조금 더 현명하게 상대하는 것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진상에게 어떻게 대처하는 게 똑똑한 방법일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여기서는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상과 싸우려 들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상대가 진상처럼 행동하는 데는 십중팔구 그럴 만한 배경이 있을 것입니다. 이미지를 훼손하는 글을 인터넷에 올리겠다고 협박하는 손님이거나, 그다지 아쉬울 게 없는 거래처 담당자이거나, 혹은 나의 상사이기 때문에 나보다 사회적, 맥락적 지위의 우위를 점한 자들인 것입니다. 입장에 따라 진상 행동을 하다니 정말 치사하고 안 입고 온 일이 아닐 수 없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더욱 싸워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감정적으로 대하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 나에게 손해를 가져옵니다. 당장의 통쾌함을 느끼기 위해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더 큰 문제를 일으킬 뿐이죠. 진정으로 이기는 싸움은 싸우지 않는 싸움입니다. 둘째로는 고객이 나에게 화가 난 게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인지하는 것입니다. 비록 상대가 나에게 큰소리치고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진상 고객의 분노는 나 때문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 상황에 대해 화를 내며 토로하고 있는데 하필 그 사람 앞에 내가 있을 뿐인 것이죠. 그 진상은 내 옆 사람이 응대했어도 똑같이 이렇게 화를 냈을 것입니다.
나를 향한 분노가 아닌데 내 기분이 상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저 진상 고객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는 것만으로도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저도 이런 건 당연히 들어드려야 맞다고 생각하는데 방침상 그렇게 안 된다고 하네요. 정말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가능하다면 다음 회의 때 이러한 불만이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시정할 수 있도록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기 말이 맞다고 동조해주는 사람에게 계속 화를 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맞장구를 쳐주고 공감하는 표현을 함으로써 상대의 화를 잠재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진상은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라고 여기고 그들의 말에 신경 쓰지 말라는 것입니다. 길에서 처음 본 술 취한 사람이 나에게 욕을 한다고 화가 많이 나나요? 나에게 시비를 걸까봐 조금 무서울 수는 있어도 그로 인해 자존감이 무너지거나 상처받지는 않죠. 조금 놀라긴 하겠지만 자리를 피하면 끝입니다. 오히려 쯧쯧 날도 추운데 안 됐네 하며 측은지심을 느낄 수도 있죠. 우리가 만나는 진상들도 어쩌면 조금씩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하는 말에 일일이 상처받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요즘 많이 힘든가 보네. 히스테리가 심한 걸 보니 안 됐네 하고 무시하고 넘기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세 가지만 말씀드리려 했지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언급한다면, 만약 나에게 잘못이 있는 상황이라면 적절한 사과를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고 했죠. 내가 잘못했다면 사과하는 게 맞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잘못을 인정하면 쉽게 끝날 일을 돌고 돌아서 멀고 힘든 길로 만들지도 모릅니다. 사과에도 용기가 필요하지만 진심 어린 사과는 오히려 나를 성숙한 사람으로, 솔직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오늘도 각자의 자리에서 진상을 현명하게 대응하게 될 당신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